음. 자, 얘도 관련된 실기 좀 적어주셔야 되겠죠? 음. 자, 일반 교재입니다. 법인조정 교재. 얘는 몇 개 없어요. 어디냐면 사백오십이 페이지. 사백오십이 페이지. 사백오십이 페이지. 제팔 절 인정이자 조정명세서라는 실기입니다. 음, 자, 회차 적어주시는 거죠? 음. 자, 회차 좀 적어주세요. 자, 칠십팔, 그 다음에 팔십삼, 그 다음에 구십삼, 구십구, 백이. 다시 한번 칠십팔, 팔십삼, 구십삼, 구십구, 백이 요렇게요. 음, 몇 개 없죠, 여러분들? 네. 그래도 나올 수 있으니까 항상. 자, 보시죠. 십이 장 부당행위 계산 부인. 네, 먼저 설명 좀 해볼게요. 자, 보시죠. 음, 그러면 자, 여기 부당행위 계산 부인은 일단 특수관계자라고 전제를 깔아주셔야 됩니다. 무조건요. 여기는 특수관계자와의 거래를 제재하는 동네이기 때문에 예, 무조건 특수관계자라고 생각하시고 보세요. 자, 보시면 자, 갑법인이 흑자법인이래요. 음, 갑법인이 흑자법인이고 을법인이 적자법인인데 이 둘은 특수관계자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거래를 놓고 보-, 보는 게 아니라 이 거래를 빼고 적자법인이다, 흑자법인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백구십육 페이지 아닌가? 어, 이백구십육 페이지 맞아요, 여러분들. 음, 음. 자, 이렇게. 근데 보세, 보세요. 자, 근데 지금 특수관계자인 을법인 있죠? 특수관계자인 을법인이 특수관계자인 갑법인한테 임대를 해주고 있대, 부동산을요. 건물을 임대해주고 있는데 적정 시가임대료 있죠? 적정 임대료는 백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 시가가. 음. 근데 이번에 갑법인이 을법인한테 임차료를 얼마 주냐면 백오십 원의 임차료를 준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음. 그럼 질문. 그럼 여기에서 누가 이, 이, 이득 보고 있어요? 갑법인, 을법인.
그렇죠? 을법인이 임대료 백 원 받아야 되는데 백오십 원 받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을법인이 이익이고 갑법인은 손해죠. 임차료 백 원 나가면 되는데 백오십 원 주는 거니까. 되시겠어요? 음. 그래서 여기 예, 그래서 우리가 오십 원만큼 특수관계자인 을법인은 이득을 보고 그 다음에 흑자법인인 갑법인은 오십 원의 손실을 봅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보세요. 뭐냐면 만약에 갑법인이 흑자가 백 원이고요. 을법인이 적자가 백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죠? 음, 이 거래를 하기 전. 음. 그러면 우리가 갑법인 같은 경우에는 백 원의 흑자가 났는데 이 거래로 인해서 오십 원의 손실 받죠. 그럼 이 오십 원의 손실 본 것만큼 당연히 세금이 줄겠죠. 그래서 여기 갑법인은 세금이 줄어요. 되, 되셨나요? 이렇게. 음. 자, 근데 을법인은 어차피 적자가 백 원이잖아요. 그러면 오십 원 이득을 받자 어차피 적자는 여전히 오십 원이죠. 그러면 세금의 증가는 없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되세요? 근데 우리가 이 거래를 놓고 보면 한쪽은 손실이고 한쪽은 이익이니까 우리가 세금 부담의 감소는 없어야죠. 최종적으로 원래 에프엠대로 따지면. 아니, 에프엠대로 따지면 한쪽이 손실이고 한쪽이 이득 보면 이 거래 전체를 놓고 보면 세금 부담의 증가나 감소는 없어야 되잖아요. 맞죠? 어, 근데 이걸 보면 세금이 결론적으로 감소를 한다라고 얘기. 손익의 차이는 없으니까 세금의 감소가 없어야 되는데 전체 거래 놓고 봤더니 세금의 감소가 있죠. 이렇게. 음. 그러면 세무서에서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아니 손익의 차이도 없는데 세금이 줄어? 이거 이 새끼들이 특수관계자 이놈들이 짜고 치고 세금을 줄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알죠? 이해되시겠어요? 음, 그래서 여기 그래서 이 갑법인이 한 행위 있죠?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손해본 거 있잖아요. 왜냐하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이득 보는 건 아름다운 놈이에요. 세금 낼 거니까. 알죠? 항상 손해보는 게 문제, 손해보는 게. 그래서 특수관계자와의 거래 손해봤죠? 이 손해본 거 혹시라도 세금을 부당하게 줄이기 위한 행위 아니야? 그게 부당행위예요, 부당행위. 알죠? 어, 부당행위로 봐가지고 이 손실을 우리가 예, 부인을 해요. 인정하지 않아요. 부인하고 세법상 금액으로 다시 계산합니다. 어떻게 계산하는지는 아래에서 분개로 설명할게요. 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손금, 불산입, 사유추리고 상대방에 따라서 배당, 상여 이런 것도 하면 되겠죠. 되시겠어요? 이렇게? 됐죠, 여러분들? 어, 자, 그럼 분개 끊어볼게요. 여기 분개 연습. 오늘 하는 십삼 장 기부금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그걸 하기 위해선 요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들. 어, 자, 보시면. 자, 분개해 볼게요. 자, 여기서의 분개는 갑법인 분개입니다. 자, 갑법인 분개.
자, 보니까 자, 갑법인은 실제로 임차료 백오십 원 나갔죠? 백오십 원. 그래서 분개를 차변의 임차료 백오십 원, 대변의 현금 백오십 원 이렇게 잡았을 거예요. 음. 자, 근데 제가 방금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손해보잖아요. 손해를 보면 회사의 금액을 부인하고 세법상 금액으로 다시 계산합니다. 어, 그걸 뭐로 계산하면 미리 말씀드린 시가로 계산, 시가로. 어, 그래서 세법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네가 임차료 백오십 원 적은 거 있지? 어, 그거는 부당한 행위라서 이 금액을 부인한다. 그러면 부인. 부인하고 세법상 금액으로 다시 계산하겠다. 얼마로 계산하냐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는 시가야, 시가. 알죠? 어, 시가. 그래서 세법은 백오십 원 현금 나갔죠? 나갔지만 세법상 임차료는 시가인 백 원 줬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 여기까지 분개 되시겠어요? 음. 그러면 나머지 오십 원은 부당하게 준 거죠. 손해봤는데 세금 부담, 세금을 줄인 거니까 부당한 유출로 해석하는 게 나머지 오십 원은요. 어, 그래서 얘는 사회 유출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음. 분개요. 음. 그래서 이거 이 분개 알고 계셔야 돼. 항상 세법상 금액으로 다시 계산합니다. 이거. 음. 자, 그러면 얘는 손금 불산입이 되겠죠. 오십 원만큼. 음, 그래서 손금 불산입 부당행위 오십, 상대방에 따라 사회유출. 자, 어, 넘어갈게요. 분개. 음. 자, 됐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갑법인이 준 거 봤죠? 준 거. 준 거 봤죠? 갑법인이 주인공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받은 거 볼게요. 받은 거. 자, 받은 건데, 자, 이제 듣고, 자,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뭐냐면, 제가 방금은 부당행위를 설명드릴 때 적자 본 놈이 이득 보고 흑자 본 놈이 손해보면 그게 부당행위다라고 설명드렸죠. 어, 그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거고, 실제로는 누가 적자를 받든 누가 흑자를 받든 안 따져요. 그냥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손해보면 부당한 행위로 봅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적자, 흑자 안 적어놨죠, 여러분들? 그렇죠? 왜냐면 사유출 자체가 제재예요, 원래. 맞죠? 왜냐면 소득세 두드려 맞기 때문에 상대방이. 자, 보시죠. 이번에는 받는 거고 이제 사회유출의 개념을 다시 잡아야 돼요. 음, 여태까지는 사회유출이 제가 부당한 유출이라고 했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새로운 사유출 나와요. 우리 여태까지 다 사유출을 손금 불산입만 했잖아요. 맞죠? 어, 자, 보시면. 자, 이번에는 거꾸로 갑법인이 특수관계자인 을법인한테 임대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부동산을요. 어, 근데 적정 임대료는 시가가 백 원입니다.
근데 실제로 갑법인이 을법인한테 임대료를 얼마만 받고 있냐면 육십 원만 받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갑법인은 백 원의 임대료 받아야 되는데 육십 원 받는 거니까 손실. 그렇죠? 어, 을법인은 백 원 줘야 되는데 육십 원 주는 거니까 이득. 그렇죠? 어, 그러면 요 갑법인이 우리가 부당한 행위를 무조건 봐요. 이게 흑자든 적자든 상관없이. 그렇죠? 음. 그래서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손해를 보면 부당한 행위로 봐가지고요. 어떻게 하냐면 손실을 인정하지 않아요. 손실 본 거죠. 사십 원. 음, 인정하지 않아가지고 손금불산입 사유출 하고 을법인의 이득은 인정합니다. 음, 이득 본 놈은 세금 내니까 좋은 거예요. 자, 그럼 분개 좀 보시죠. 분개. 자, 그러면 갑법인은 실제로 임대료 육십 원 받았죠? 육십 원 받았으니까 차변에 현금 육십 원, 대변에 임대료 육십 원 이렇게 분개를 끊을 거예요. 음, 하지만 아까 우리 임차료에서 봤듯이 세법은 요 금액 육십 원을 부인하고요. 세법상 금액은 시가로 다시 계산합니다. 맞죠? 그래서 세법은 이렇게 봐요. 차변에 현금은 육십 원인데 임대료는 네가 적은 육십 원 인정하지 않고 백 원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되셨죠? 일단 여기까지. 음, 그럼 차변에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음, 그렇죠. 일단 사유출 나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은 유출이에요, 유입이에요? 지금 들어온 거잖아요, 유입. 덜 받았죠? 어, 그래서 이거를 세, 세무서에서 이렇게 봐요. 네, 보실게요. 일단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냐면 일단 이렇게 봅니다. 얘를, 얘를 이렇게 봐요. 너는 일단 시가 임대료인 백 원을 일단 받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세법, 세법에서 일단 너는 시가 임대료 을법인한테 백 원을 받은 것처럼 보겠다. 음. 자, 근데 갑법인이 얘기하기도 세무서한테 어, 저는 현금 육십 원 받았는데 왜 백 원 받았다라고 하세요? 왜 그러세요? 그렇게 얘기하겠죠? 어, 그럼 세무서가 그러는 거예요. 일단 너는 시가 임대료인 백 원을 받았다. 받자마자 다시 사십 원을 특수관계자한테 준 거로 해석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시가 임대료 받았다가 다시 사십 원만큼을 특수관계자한테 준 거다. 근데 이거 부당하게 손해를 봤으니까 사유출이다. 이렇게 보겠다라는 거예요.
음. 요거 이 분개를 합치면 요 분개 나와요, 여러분들. 현금 육십 원이 차변에만 적힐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분개 이해되세요? 어, 그래서 시가 임대료 받았다가 다시 그 현금을 상대방한테 부당하게 준 거다라고 해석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많이 생각했죠, 여러분들. 분개로는 이해는 되세요? 분개? 음, 하지만 너무 좀 많이 꼬아야 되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사회유출의 설명 좀 바꿀게요, 여러분들. 제가 사회유출 할 때 뭐라고 했냐면 이랬죠. 우리가 부당한 유출을 하면 상대방한테 부당한 이익을 줬다라고 했잖아요. 그게 사회유출의 정확한 개념이에요. 부당한 이익을 준 게 사회유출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 여기. 사회유출은 핵심이에요. 여기 부당하게 상대방에게 이익을 분여했다라는 게 준 거예요, 준 거. 음, 그럼 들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여태까지 부당하게 더 나간 것도 부당하게 이익을 줬죠. 여태까지 다 그거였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받을 게 백 원인데 육십 원만 받았죠. 그럼 이것도 부당하게 사십 원 덜 받았잖아요. 이해되세요? 그럼 부당하게 사십 원 덜 받으면 상대방한테 부당하게 사십 원의 이익을 준 거죠. 오케이. 어, 그래서 부당하게 덜 받은 것도 사유출이에요. 사유출의 정의는 부당한 유출이 아니라 부당하게 이익을 준 게 본질이에요. 알죠? 어. 왜냐하면 여기는 전부 다 입금 산입 쪽이거든요. 물론 손금불산입하고 입금 산입은 같지만 여러분 나중에 실제 업무하실 때는 입금 산입 사유출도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실제로. 알죠? 어, 그래서 부당하게, 그러니까 이거예요. 너 육십, 너 백 원의 임대료 받아야 되는데 사, 육십 원 받아서 특수관계자한테, 그럼 부당하게 육십 원을 덜 받아서 을법인한테 부당하게 사십 원 이익을 줬으니까 사유출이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어, 좀 외워주시고. 음, 그래서 입금 산입이 되겠죠? 세법은 수익이 사십 증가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입금 산입, 부당행위, 상대방에 따라서 배당, 상여, 기타 사유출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음, 또 사유출 정의 좀, 좀 잘 잡아주시고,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부당한 이익을 준 거. 덜 받았든 더 줬든 부당하게 이익을 준 거예요. 음, 생각해 주시고. 왜냐면 십이 장 동네는 다 입금 산입하고 이렇게 돼 있거든, 다. 요쪽, 요쪽, 요쪽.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부당행위가 뭔지 설명 좀 하겠습니다. 물론 했지만, 자, 일단 부당한 행위는 무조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여야 돼요. 암기해 주시고.
자, 특수관계자와의 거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금을 부당하게 감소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세금을 부당하게 감소시키지 않고 더 낸대요. 그럼 부당행위가 아닌 거예요. 세법은. 음. 그리고 여기 현저한 이익의 분여. 자, 무슨 말인지 해보죠, 여러분 이거. 자, 들어보실게요. 자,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특수관계자예요. 네, 자, 특수관계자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컴퓨터 있죠? 컴, 뭐, 뭐라고 할까? 여러분들한테 어, 컴퓨터 삼백만 원짜리 있잖아요. 비싼 거, 최신형. 음, 삼백만 원짜리를 제가 얼마 주고 샀냐면 삼백삼만 원 주고 샀어. 손, 손실 봤죠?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에서 손실 봤으니까 세금이 부당하게 감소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세무서에서 저한테 와가지고 얘는 개놈 새끼야. 삼백만 원짜리 삼백삼만 원 주고 사? 쓰레기 같은 놈 있나, 이씨. 너 부당했냐? 세금 더 내. 제, 제가 뭐, 저기요, 삼만 원 손해봤는데 <laughs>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세무서, 아, 그건 좀 그렇지. 이렇게 돼야죠, 여러분들. 맞죠? 어, 그래서 큰 이익을 줘야지 뭔가 되게 조그만한 이익을 줘, 준 것까지 제재를 하진 않겠다라는 거예요. 알죠? 어, 얼마인지는 곧 띄울게요. 알죠? 어, 안 해오셔도 돼요. 컴퓨터가 알아서 걸어줘요. 음. 자, 그러면 이제 특수관계인의 개념. 자, 일단 우리가 행위 당시로 따져요. 행위 당시다라는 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싸게 샀잖아요. 맞죠? 어, 비싸게 살 당시에는 제가 여러분들의 대표이사였어. 어, 그랬다가 제가 일을 조, 존, 어, 존나래. 어, 일을 <laughs> 겁나 못해가지고 잘렸어. 그럼 특수관계자 아니죠? 잘렸어. 그러면 뭐로, 언, 언제로 보냐라는 거예요. 사, 십이월 삼십일일로 볼 거냐? 아니면 손실본 그날로 볼 거냐? 당연히 손실본 그날이 되겠죠. 행위 당시. 음, 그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질문. 소액주주는 특수관계자일까요? 아닐까요? 소액주주. 그죠? 소액주주는 특수관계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삼성전자가 가지고 우리 특수관계인이다 라고 하면, 그죠? 어, 그 경, 비서분들이 <laughs> 여러 명이 싸잡아서 드라마에 보신 것처럼 어, 그 양팔을 딱 킨채 가지고 <laughs> 쫓아가요. 어, 버려질 거예요, 여러분 거의. 어, 뭐 쓰레기 분리수거 되듯이. 그죠? 이상한 사람 왔다고. 음. 근데 임직원은 특수관계자 맞다라고 했죠? 음. 자, 그 다음에 조세 부당한 감소는 외우실 필요 없어요. 당연히 손해본 거예요. 여기 고가 매입, 저가 양도. 맞죠? 다 손해본 거죠. 고가 매입, 저가 양도. 음.
자, 근데 요거 남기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뭐냐면 우리가 사택 제공 기억나요? 사택 제공? 어, 우리 사택 제공에서 우리가 출자 임원이 아닌 나머지 임직원한테 시가보다 미달하게 임대료 받는 거 문제 삼았다 안 삼았다? 안 삼았죠. 그거 똑같이 가요. 여기. 비출자 임원 또는 사용인이다 라는 건 출자 임원이 아닌 나머지다 라는 뜻이에요. 얘네한테 사택 제공을 낮은 임대료 받았대요. 그거 분명히 낮은 임대료 받았으니까 특수관계자와의 거래 손해본 거죠. 손해본 거지만 인정하겠다라는 거 손금으로 인정하니까. 이해되세요? 음, 그리고 아까 했던 중소기업의 직원의 낮은 이자로 돈 빌려주는 것도 괜찮다. 아셨죠? 음, 그래서 손금으로 인정한다라는 건 부당행위로 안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알죠? 어. 계속 연결이 되죠, 여러분들. 이거 전부 다. 자, 댓글 나머지는 무시하고. 음, 아, 그리고 이제 요겁니다. 뭐냐면, 이건, 이거는 안에, 이건 말문제로는 조금 내긴 했어요. 뭐냐면, 현저한 이익이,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돼? 손해본 게 얼마냐라고 하면, 시가 대비 오 퍼센트 이상 손해를 보면 돼요. 어, 그럼 여러분들 현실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 점 구구 퍼센트만큼 손해보면 되죠. 계산기 두드려! 두드려가지고, 어, 맞죠? 어, 이거, 이거 현실, 현실. 맞죠? 어, 우리 오 퍼센트 이상이다라고 돼 있으니까, 예, 나중에 고가의 특수관계자하고 거래할 때 여러분들 부당이 걸리면 소득세 두드려 맞잖아요. 맞죠? 어, 해가지고 계산기 두드리시는 거야. 사 점 구 퍼센트 막 해가지고. <laughs> 저거만큼 거래. 또는 오 퍼센트가 안 되더라도 삼억 원 이상 나면 금액이 크다라고 봐요. 그렇죠? 음. 외우실 필요 없어요. 컴퓨터 알아서 해주니까. 음. 자, 그리고 부인이다라는 건 실제 거래가액 있죠. 아까, 아까로 따지면 우리 임대료 육십 원 받은 거 있잖아요. 그거 인정하지 않고 세법상 소득인 시가로 재계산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세법은 임차료 시가인 백 원, 임대료 시가인 백 원으로 봤었잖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렇게. 음. 됐습니다. 자, 이건 뭐야? 아, 이거는, 아, 이거 좀 이따가. 자, 밑줄 좀 칠게요. 자, 이백구십오 페이지. 자, 이백구십오 페이지에 일 번 부인의 요건 보이세요, 여러분들? 부인의 요건? 아내의 요건 아닙니다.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아, 하고 싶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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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시키는데 해야지. 아, 아, 속, 아, 속 시원해. 아우. 아, 왜요, 여러분들? 저, 알, 알면 안 된단 말이야. 알, 알기 싫어. 그래서 마음에서, 야, 해! 너 힘들잖아, 아프잖아. 그랬단 말이야. <laughs> 해야지 뭐. 죄송해요. <laughs> 야, 미안해, 여러분들. 이제 밑줄 칠게요. <laughs> 자, 밑줄. 하고 싶었어요. 그냥 용서 좀 해주세요. <laughs> 자, 밑줄 좀. 자, 일단 특수관계자 간 거래해야 돼요. 음. 그리고 그 뭐냐, 그 여러분들 그 도돌이표 같이 생긴 거 있죠? 도돌이표라고 하나? 약간, 약간 도돌이표 비슷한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and란 뜻이 and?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 요렇게 돼 있는 거. 요렇게, 요렇게. 뭐지? 요거, 요거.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요렇게 돼 있는 거. 요거, 요거. and란 뜻입니다. And. 왜, 왜요? 왜, 왜 웃었어요? 왜? 어? 비슷한데? 응? 아, 알아요? 미안해요. 어이구. 제가 여러분 너무 과소평가했어요. 자, 죄송해요, 여러분들. 쏘리, 쏘리. 저요, 저, 저, 음, 성당에서, 아니에요. 음, 성당에서 반주했었어요. 네, 그렇다고요. 그냥, 음. <laughs> 자, 밑줄 좀. 자, 이 번 조세 <laughs> 부당 감소. 미안해요, 여러분들. 에, 감소, and. 그 다음에 밑줄, 현저한 이익의 분여, 시가의 오 퍼센트 이상 또는 삼억 원 이상. 알죠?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맨 아래에 가로 일 번 특수관계자 있죠, 여러분들. 예, 자, 특수관계자에서요, 동그라미 일 번 판단 시점 있죠, 여러분들. 예, 거기 행위 당시를 기준에 밑주시고, 행위 당시를 기준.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범위는 쌍방관계 밑줄입니다. 이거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이 저희 특수관계자면 어떻게 돼요? 저도 여러분들 특수관계자죠. 맞죠? 당연한 거. 어, 어. 이러고 왜 넣었을까? 예. 자, 그 다음에 이백구십육 페이지입니다. 맨 위에서 우리 가끔씩 특수관계자가 누구인지 말문제로 물어보긴 해서요. 어. 자, 위에 있는 동그라미 일 번 있죠? 자, 두 줄 밑줄입니다. 자, 임원의 임면권의 행사, 사업 방침의 결정 등 당의 법인의 경영에 대하여 사실상 영향력을 행, 행사하고 있다고 인정되는 자와 그 친족. 이거 있죠, 여러분들. 우리가 형식은, 형식은요, 사장이 있어. 근데 내가 걔를 조정하고 있어요. 야, 얘를 뽑아라. 임원으로 얘를 뽑아라. 다른 놈 뽑지 마. 쟤는, 어, 짜증나. 저 예전에 나랑 싸웠거든. 쟤 뽑지 마. 이렇게 해요. 그죠?
아, 있었어 실제로 그 남양억 머시기. <laughs> 남양 머시기. 그죠? 어, 그렇죠. 어, 제, 제 짜증나. 네, 네, 이렇게 아셨죠? 어. 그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밑줄. 주주 등 소액주주를 제외 지분율 일 퍼센트 미만과 그 친족이 대주주 얘기를 하는데 이제 대주주 맞죠? 일 퍼센트 이상이 대주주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음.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법인의 임원 사용인 밑줄 치시고. 음. 요 정도는 좀 외워주세요. 됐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아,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죠. 자, 지금까지는.